추미애 해명이 자꾸만 수렁으로. 그제는 조림용이라고 써있는 멸치봉지와 약콩이라고 써있는 콩봉지 든 사진 올리시고 멸공하려다가 공멸한다니까 심하게 걱정되었는지 오늘은 멸치는 육수 만들려고 산 거고 약콩은 콩국하려고 샀다고 합니다. 믿고 싶어도 윤주부 자랑 사진이 자꾸 오버랩 되네요. 윤주부님, 이마트 문 닫기 전에 얼른 국물용 멸치와 대두로 교환하거나 진심이 아니라면 그냥 환불하심이 좋을 듯 합니다. 추미애. 누가 대선을 역대급 코미디쇼로 만드나? 누구 책임인가? 철없는 재벌 씨이오의 멸콩과 이를 따라한 윤석열 후보의 이마트 멸콩쇼에 대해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은 원래 그런 사람들이라고 했다. 맞다. 그런데 그 말씀은 원래 그런 줄 잘 알고 있었다는 말과 같다. 그런데 언론이 보수의 영웅이나 나라 구할 구세주인 듯 포장해주고 분위기를 띄워주니 그분도 별로 착각한 순간이 있었다. 사실은 별로였는데. 유감이다. 대선 경쟁이 미래 비전으로 경쟁해야 하는데 과거를 가지고 쓸데없는데 에너지 낭비를 하고 있다. 멸공 후보의 고민. 연습 문제라며 지하철 인사도 시키더니 여성가족부 폐지 공약도 이준석 대표가 시킨 것이 맞나 보다. 이준석 본인이 토론하겠다고 글을 올린 걸 보니 공약 사주다. 공약 사주. 이준석 대표가 멸공 장보기가 조금 본 거 가지고 별거냐고 방어하는 척하면서 도리어 멸공 이슈를 키우고 후보도 아닌데 토론하자고 막 나서고 있다. 지난번에는 이준석 대표가 경거망동할 때 김종인 스승이 나서 주었는데 안 계시니 에이아이 윤석열에게 물어봐야 할까. 오늘 밤 멸공 후보의 머리 아픈 고민거리일 것 같다. 에이아이 윤석열, 달파 멸콩이 우습지도 않은 이유. 에이아이는 진취적 forward looking이라 인식됩니다. 그런데 에이아이는 데이터에 기반하고 데이터는 역사의 반영입니다. 그래서 과거가 알고리즘 안에 머무르고 있는 거죠. 이 데이터는 지금까지 존재해온 불평등을 보여줍니다. 넷플릭스 알고리즘의 편견에서 에이아이의 미래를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다. 알고리즘은 거짓말하지 않고 중립을 지킨다라며 빠져나가고 있는 심각한 사회 문제를 가지고 시민 전문가가 아마존, 페이스북 같은 거대 기업에 맞서고 있다. 현실이 불평등하면 에이아이도 알고리즘으로 불평등한 값이 정답인 것처럼 문제를 푼다는 것이다. 이공삼공의 가장 심각한 문제는 세대 간 불평등이다. 윤석열 후보는 최소한 김종인 총괄선대위원장의 마지막 경고는 새겨들었어야 했다. 문제는 비전이 없다고 한 말씀을 새겨듣고 에이아이 시대를 어떻게 준비하고 제대로 이끌어갈 것인지를 공부해야 할 것이다. 멸공놀이하는 편견 가득한 머리와 사람 잡는 검찰의 과거 경험을 집어넣은 에이아이 윤석열도 비전 없기는 마찬가지다. 외양만 진취적 forward looking이지 쓸데없는 고철에 불과하다. 달걀 팥값이나 올려 겨울철 서민 밥상 눈물나게는 하지 말아야 한다. 추미애.